관봉을 제일 많이 써본 사람 중에 하나가 박지원입니다.
그렇죠.
관봉은요, 검찰에서 셀 필요가 없어요.
예. 포장이 돼 있으니까.
샌다는 게 말이 안 샌다는 게 말이 안 되지.
신화폐니까 일련 번호가 딱 돼 있어요.
그렇지.
그리고 띠지를 버렸다? 이건 증거인멸이에요.
아, 이 관봉은 최고로 전문가입니다.
거기 띠지에 거기 보면은 어디에서 사용했다가 다 나와요.
아, 관봉권으로는 최고 전문가야.
어디 은행에서. 아, 관봉은 아니 노영희 변호사가 나를 무죄 받아준 사람이야.
네. 그 이제 불법 대북 송금의 전 달인이잖아. <laughs> 대북 송금 달인.
한 번 더 세는 과정에서 잃어버렸다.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죠.
그것도 이제 거짓말이라는 것도 잡아내신 거예요.
예, 그거가 중요하네요.
예.
예리하시네.
아, 예리하십니다.
뇌물은 절대 신건으로 안 받는 거예요.
아, 뇌물은.
딱 나오니까.
아, 많이 또 받아봐서 압니다.
야, 옛날에 임마. 받아봤다니.
여보세요.
여보세요.
네.
여보세요. 받아봤다니.
윤석열이 나를 잡으려고 했지만 나는 그런 돈을 안 먹었으니까
그럼요.
아, 그럼요.
못 잡은 거야. 내가 이겼어.